자, 맨해튼 현지 상황을 생생하게 들어보겠습니다. 아, 이정우 국제금융 전문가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그 코로나십구 시대를 맞아서 그 코로나십구가 발생하기 전 그리고 발생한 이후 이 미국인들의 소비 패턴이 많이 달라지고 있다면서요.
예, 그렇습니다. 그 지금 코로나 팬데믹으로 충격을 받은 미 소비 패턴이 회복을 보이는 가운데 그 품목별 회복세가 좀 엇갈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 표를 보시면 이 표는 지금 미 소비자들의 debit card 그리고 신용카드 사용액을 전년 동기와 비교한 그림입니다. 그래서 업종별로 소비 패턴의 차이가 뚜렷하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우선 그 wholesale club이나 뭐 discount store 뭐 이런 곳을 보면 사실 이런 대형 리테일 매장이나 할인 매장들은 충격도 미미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삼월 말에 다른 업종에서는 엄청나게 많은 하락세가 나타났는데 거의 하락을 하지 않고 있죠. 그리고 코로나로 인한 이 이유는 코로나로 인한 자택 격리 기간 중에 식료품을 비롯한 생필품의 소비가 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사월, 삼월 말에도 별로 어, 줄지 않았고 최근에는 오히려 전년 동기 대비 오십 퍼센트까지 급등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패스트푸드도 마찬가지로 코로나로 인해서 소비가 일부 감소했었죠. 그런데 곧 전년 수준을 회복했음을 알 수 있고요. 레스토랑은 지금 코로나로 지난 삼월 매출이 급감했는데 최근 경제 재개에 따라서 제한적이나마 영업이 다시 시작되었죠. 그렇지만 아직 전년 수준을 회복 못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가장 심각하게 타격을 받은 것은 역시 스포츠 운동시설 그리고 놀이공원 등인데요. 아직 전년 대비 각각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수준에 머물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참고로 올랜도의 디즈니랜드가 재개장했죠, 최근에. 그렇지만 아무래도 코로나 감염 위험으로 그 미 소비자들은 놀이공원 방문 아직까지는 꺼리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울러서 지금 그 코로나로 인해 재택근무, 자가격리 등이 대단히 많이 늘었죠. 그래서 집안에서 활동이 늘면서 가전제품 판매는 급속히 회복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지금 미국의 대표 가전 브랜드죠. 월풀의 유월 매출은 급반등했고요. 오, 이에 따라서 올해 예상 실적을, 어, 실적을 상향 조정하기도 했습니다. 아무래도 집에 머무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주방 가전의 업그레이드 수요가 급증했기 때문입니다. 또 글로벌 소비재 브랜드인 유니레, 유니레버도 이 분기 매출 성장률이 지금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사실상 거의 줄지 않았는데요. 애널리스트들의 예상치는 원래 마이너스 사 점 삼 퍼센트 정도로 나타났었는데 이 예상보다는 크게 선방을 한 수준입니다.
아무래도 그 내용을 좀 살펴보면 아무래도 레스토랑이나 아, 다 기타 외식업체에 식재료를 납품하는 그 푸드 서비스 부문 매출은 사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고요. 또 외식용 아이스크림 매출 역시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면서 큰 타격을 받았는데요. 어, 비누나 세정제 등 위생용품과 그다음에 기타 식품 매출이 급등을 하면서 이런 타 부분의 실적 하락을 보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참 정말 그 주가의 움직임이 이런 현상을 굉장히 잘 반영한다는 생각이 드는데 얼마 전에 보니까 베스트바이도 거의 전고점 수준을까지 거의 도달한 상태더라고요. 그만큼 가전제품 매출이 높다는 것, 그리고 뭐 홀세일 클럽, 뭐 아마존 계속 올라가는 거야 뭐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것이고요. 자, 이런 것들이 참, 어, 주식시장이 현재 미국 시장을 굉장히 잘 반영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 맨해튼 현지 분위기도 이어서 전해주시면요.
예, 그 뉴욕시는 지금 금요일부터 내일이죠. 내일 금요일부터 여덟 개 공공 수영장을 개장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지금 뉴욕시 요즘 날씨가 대단히 덥고 후덥지근한 날씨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어, 이제 수영장 개장할 때가 되긴 했죠. 그리고 나머지 일곱 개 역시 가까운 시일 내에 재개장 예정인데요. 뉴욕시의 이런 분위기와는 다르게 현재 지금 미국 전체 코로나 확진자는 사백만을 돌파했습니다. 사망자는 십사만, 십사만 삼천 명 이상을 기록했고요. 어제 하루 신규 확진자도 육, 육만 구천 명 이상이고 신규 사망자도 천백삼십육 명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사그라들지 않고 있는 미국 내 코로나 어떻게든 빨리 잡혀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미국 해-, 맨해튼 현지에서 이정우 국제금융 전문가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일 부 마치겠습니다. 잠시 후 이 부에서 더 많은 내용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